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최근에 에스엔에스를 보니까 성남 전문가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음, 네, 네, 네.
혹시 성남 전문가가 무슨 뜻인가요?
예, 그동안 이제 제가 어, 복지 전문가로 많이 알려져 있죠. 어, 그러나 이제 지금은 그 성남 전문가라고 한 이유는 어, 성남 시민들의 삶의 질에 관한 사항인데 시민들이 복지에 대한 이해가 그 넓은 의미의 복지보다는 좁은 의미의 복지라서 그 성남 시민들의 에, 에, 다양한 영역에서의 에, 삶을 우리가 그 챙기고 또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영역의 경험을 갖고 있었다. 이런 의미에서 이제 에, 중앙보다는 어, 여의도보다는 이 지역 정치, 생활 정치, 생활 자치의 전문가로서 어, 표현하고자 성남 전문가라고 한 겁니다.
혹시 출마하실 생각이 있으신 건가요?
아, 제가 이제 그동안 그 오랜 세월 성남 시민들의 그 삶을 그 바꾸는데 에, 의원으로서 십오 년간 의정활동 해오다 보니까 아, 시의원 출마 여부라든지 시장 출마 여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시민들이 많이 그 질문하고 출마들을 좀 권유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그럼 실제로 출마하실 생각은 있으신 건가요?
음. 그 역할 분담 중에 의회 의원의 역할도 있고 시장의 역할도 있는데 사실은 어, 시장의 역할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동안 어, 이재명 시장이 그 개인기를 발휘해서 어, 자기 역할들을 어, 정말 잘해서 전국적으로 알리고 또 복지 명품 도시로 알렸는데 에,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에, 사실은 어, 시민 플랫폼 정치라고 하는 차원에서 어, 시민들과 함께 에, 시민들을 많이 드러내주는 그러한 그 차원에서 어, 그 일을 해야 되겠다. 구체화되고 정리가 되면 에, 공식적인 입장을 제가 어, 조만간에 밝히려고 합니다. 음.
네. 이번에 성남시 의회 사선 의원이시잖아요.
네네.
사선 의원 하시면서 혹시 어떤 성과를 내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음. 여러 가지 일을 했어요. 뭐 나열하기 힘든 정도인데 아동 청소년들의 인권 또 복지를 보장하는 활동을 해서 그 제도적인 또 예산에 관한 확보 이런 것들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성이나 장애인들에 대한 어, 인권 보장을 위한 또 예산 활동, 또 제도적인 장치 활동, 또 어르신들 또, 어, 이 건강 보장을 위한 예를 들면 뭐 치매 예방 관리를 위한 이런 제도적인 그 장치라든지 예- 예산 확보 이런 것들을 어, 많이 해왔기 때문에 그 큰 성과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혹시 하시면서 아쉬운 점은 없었을까요?
아쉬운 점이 있죠. 어, 의회 의원으로서, 어, 역할을, 어, 하고 싶은 일을 다 하진 못합니다. 어, 그러나 이제 이 성남시 행정은 종합행정이기 때문에 그 단순한 한 분야만 잘 안다고 돼서 시민들의 삶을 종합적으로, 어, 챙길 수가 없습니다. 성남 시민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어, 시민적 공감을 이뤄내고, 예, 시민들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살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좀 부분적으로, 어, 해온 일들을, 어, 못한 일들도 꽤 있죠. 그런 것들을 좀, 어, 보완해서 최선을 다해서, 어, 아쉬운 점들을 좀 채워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남 시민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카메라 보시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예, 예. 복지 전문가에서 성남 전문가인 지관근입니다. 어, 지난 그 일 년 전에 우리는 정권 교체를 위해서 적폐 청산을 얘기했고, 어, 그래서, 어, 민주정부가 수립이 돼서 자치분권 공화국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어, 문재인 대통령의, 에, 국정과제가 있습니다. 성남 시민들이 낸 세, 세금을 갖고, 어, 우리 시민들의 삶의 질을, 어, 결정하는 그런 그 자치분권 도시 성남, 에너지가 넘치는 행복도시 성남을 만드는데 시민들과 함께, 에, 준비해서, 어, 이천십팔 년도에는, 어, 우리 시민들이 주역으로 나서는 그런 행복도시가 되는데 우리 시민들이 많이 이, 동참해 줄 것을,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어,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